루온이는 어디에 온 걸까요? 루온이는 병원에 왔어요. 며칠 전부터 콧물과 기침이 동반하더니 감기에 걸린 것 같아요. 루온이는 병원에 오는 걸 좋아할까요? 맞습니다. 결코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이 루온이를 언제 부를까 하염없이 쳐다보고 있습니다. 진료를 앞둔 루온이는 손이 떨리고요. 발이 떨립니다.
아,
순식간에 진료를 마치고 나왔습니다. 선생님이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금방 마칠 수 있었습니다.
오, 너 진짜 이거밖에 똑같네. 짠.
처방전을 받고 약국에 갔더니 루엘이 영아 친구 예주가 먼저 와 있었습니다.
하이파이. 보지. 왜 울었어? 또 바로 이거 받으니까 금방. 네. <laughs> 들어가세요. 이제 안녕.
루온이 마음을 위로해주는 것은 간호사 선생님께서 주신 비타민인 것 같아요. 이제 처방된 약을 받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. 이제 이 약을 먹고 루온이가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. 그럼 우리 다음에 만나요. 안녕.